누군가를 한번 여러분 돕는 일을 해보세요. 절에 와서 봉사를 하든 뭐 이렇게 누군가를 돕는 일을 하고 나면요, 그것이 너무너무 이렇게 행복해져요. 또 다른 도움의 기회가 된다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뭐 어디 이렇게 좀 삶이 척박한 환경 가서 뭐 연탄을 날라준다든가, 뭐 우리가 불이웃돕기를 한다든가 뭐 이렇게 하는 부분들을 보면 직접 하고 나면, 그래서 그들이 조금이라도 그 고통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환경이 됐다 했을 때 뿌듯한 감정 같은 게 생기거든요. 근데 거꾸로 이제 못된 짓을 한번 해보면 그것도 재미가 쏠쏠한 거예요. 그러니까 부처님이라고 하는 위대한 스승이 오시기 전까지는 우리가 고통으로 살고 있으면서도 고통이라는 사실을 몰랐잖아요. 일체 중생은 고해중생이라, 이게 부처님 말씀이시잖아요. 부처님이 오시기 전에 못 들었던 얘기잖아요. 뭐가 고통일까? 나는 것 고통이요, 늙는 것 고통이요, 병드는 것 고통이요, 죽는 것 고통이요, 어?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는 것이 고통이요, 미운 놈하고 만나는 게 고통이요, 구하되 구해주지 않는 게 고통이요, 추워 죽겠고 더워 죽겠고 다 죽었는 게 고통이다. 아니, 다 죽었잖아요. 어? 중생의 고통이 뭐가 고통이에요? 다 죽었잖아요. 혼자 있으면 외로워 죽겠고, 둘이 있으면 귀찮아 죽겠고, 굶겨놓으면 배고파 죽겠고, 먹여놓으면 배불러 죽겠고, 추우면 추워 죽겠고, 더우면 더워 죽겠고, 사람이 없으면 너무 조용해서 죽겠고, 어? 사람이 많으면 또 사람이 너무 많아 시끄러워 죽겠고, 다 죽겠잖아요. 고통하는 게 뭐 있냐고요. 이게 먹는 것도요. 그거 먹는 거에 욕심내고 나면 먹고 나서 기분이 참 그렇지 않나요? 어? 너무 <laughs> 숨이 차가지고. 그러니까 참 이게 고통 아닌 게 없어, 고통 아닌 게. 그러니까 이 고통이 왜 오냐 이거죠. 무명, 무지잖아요. 많이 먹으면 숨쉬기가 어렵다는 걸 알고 절제를 했으면 그런 고통이 없었을 텐데. 그리고 이 부분을 아끼지 않고 내일 준비를 해놓지 않으면 내일 또 배고픔이 올 걸 알 텐데, 알면 적당히 먹고 적당히 관리하고 적당히 저축하고, 그럼 고통은 좀 덜하겠죠. 그런 부분이 계산을 못하니 무명이 고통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런 모든 부분의 고통을 없앨 수 있는 방법을 구하지 못했는데 부처님께서 가르쳤다 이거죠. 해탈을 구할 줄도 모르고 뭐가 나를 얽어매고 있는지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스스로를 얽어매고 있잖아요. 느껴져요? 내가 나 자신을 뭘 얽어맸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를 얽어맸는지. 지금도 내가 얽어매고 있잖아. 지금도 이 순간에 절에 와 있으면 영감이야 밥을 드셨든지 안 드셨든지 지금 어떻게 하면 돼? 공부만 하면 돼. 근데 꼭 평상시엔 그렇게 애정도 없다가 여기만 앉아있으면 근심이 생겨.
그게 이상하잖아요? 그렇잖아. 평상시에 뭐 어디 갈 때는 뭐 그런 별 신경도 안 써. 그런데 절에만 앉아 있으면 내가 그래도 나를 위해서 평생 희생하는 영감인데 밥을 챙겨줘야 되는 거지 여기서 이 짓 하고 앉는 게 맞나 하는 생각이 왔다 갔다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뭐 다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고. 그러니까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얼마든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기회를 엉뚱한 부분에 잡혀서 버리는 그런 경우들이 많아요. 해탈이라는 자체는 누군가가 나를 얽어매기 때문에 해탈이 필요한 거 아닌가요? 에? 그 뭐가 나를 얽어맸을까? 탐, 진, 치, 삼독심이 나를 얽어매고 있단 말이죠. 의식이 나를 얽어매고 있어. 무명의 긴 세월에 억압의 길만 더하더니. 그러니까 밟지 못한 부분으로 세월은 살길 사는데 그 사는 것 자체가 되도록이면 복이 돼야 돼요, 업이 돼야 돼요? 근데 살면서 복 짓기가 쉬워요, 업 짓기가 쉬워요? 이게 봤잖아요. 악업의 길을 세월을 더해가. 그러면 누에고추가 실을 뽑아서 질을 가두듯이 더 자기를 감고 가는 부분이 우리 인생일 수 있다. 뭐가? 부처님 진리를 만나지 못했을 때. 그게 암흑의 그 시간 아닌가요? 우리가 최소한 그래도 부처님이 진리를 만났기 때문에 계율이 뭔지 옳은 일인지 그른 일인지 이 부분을 다 그래도 어느 정도 판단하고 살잖아요. 그래서 하루를 살고 나면 하루가 잘 살았으면 아, 오늘도 참 다행스럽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하지만 오늘도 부처님 가르친 대로 못 살았으면 후회스러워요, 안 후회스러워요? 그 후회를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안 해도 될 만큼 살면 좋겠지만, 어? 안 해도 될 만큼 살면 좋겠지만 후회할 짓을 하고 후회를 하는 것은 후회를 안 하는 것보다 낫다. 왜? 내일은 그 후회가 너무 싫어서 안 할 테니까. 그 문제는 뭐가 문제예요? 뻔뻔한 게 문제예요. 뻔뻔한 게 문제죠. 본인이 업을 지어놓고도 업이라는 사실을 모르는 게 문제죠. 그러니까 여러분 흔히 보면 무지라는 게 얼마나 그 힘든 거냐, 고통스러운 거냐면 여기 있는 이 물건이 뜨겁다는 사실을 알면 우리는 이 뜨거움의 고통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어요. 안 그런가요? 이게 뜨겁다는 사실을 알면 무식하게 이렇게 덥석 집진 않겠죠. 그죠? 뜨겁다는 사실을 알면 이걸 멀리해서 어떻게든 단도리를 하고 이걸 집겠죠. 근데 이걸 모르면 아무 의심 없이 집어요. 그러면 아파야 돼요? 아프지 말아야 돼요? 아프잖아요. 이게 무명의 죄야. 무지. 무지가 죄라는 이유가 그거야. 그래서 요즘은 흔히 보면 엄마들이 옛날에 그 엄마들하고 좀 차이가 많은 부분이 뭐냐면 옛날에 엄마들은 이런 그 위험스러운 부분이 있으면 무조건 못 가게 막으려고 했잖아요. 무조건.
이거 멀리 놓거나 막 이런 부분으로. 근데 요즘 그 지혜로운 엄마들은 보니까 이게 뜨겁다는 사실을 알면 애를 끌어다가 이거 뜨거운 걸 체험을 시켜주더라고요. 만져보라고. 그러니까 기겁을 하고 그 다음 사람 안 가. 본인 스스로 알아서 가면 세상은 그만큼 깨달음의 세상이 되는 거고, 그걸 모르고 통제를 하면 그걸 왜 해야 되는지 모르는 그런 경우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교육이라고 하는 부분은 철저히 못하게 막는 것이 아니고 그것이 해서 나쁘다는 사실을 인식시키고 좋다는 사실을 인식시키는 부분도 아주 효과적인 교육일 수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참 이게 보면 교육이나 모든 부분들이 그만큼 이렇게 데이터가 축적되어지고 그런 부분들은 우리 인류를 상당히 좀 편리하게 하고 편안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일 수 있겠다. 이것도 일반적인 우리가 중생이 사는 세상의 과학이고 학습인데 부처님 가르침을 거기다 비교한다면 어떻게 비교가 되겠냐. 모든 하늘이 물이 수요는 줄어들고 하늘에 좋은 곳에 사는 부분이 무리는 줄어들고 어둠에서 어둠으로 들어가. 어둠이 또 다른 어둠을 만들잖아요. 그래 이런 경우가 여러분 흔히 많잖아요. 저 못된 짓 해서 못된 짓 하는 사람들끼리 많은 곳에 가가지고 못된 것을 배워갖고 오는 경우도 많잖아요. 이게 뭔 말인지 이해가 돼요? 에? 못된 짓 한 분들만 많은 데가 있잖아요. 에? 근데 그곳에 가가지고 또 못된 걸 더 배워갖고 나오잖아요. 이건 잘못된 거예요, 사실은 보면. 교화가 되줘야 되는데 참 어렵잖아요. 근데 어둠에서 또 다른 어둠을 선택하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보면 그런 경우가 많은 것이, 누군가를 한번 여러분 돕는 일을 해보세요. 절에 와서 봉사를 하든 뭐 이렇게 누군가를 돕는 일을 하고 나면요, 그것이 너무너무 이렇게 행복해져요. 또 다른 도움의 기회가 된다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어디 이렇게 좀 삶이 척박한 환경 가서 뭐 연탄을 날라준다든가 뭐 우리가 불이웃 돕기를 한다든가 뭐 이렇게 하는 부분들을 보면 집적하고 나면, 그래서 그들이 조금이라도 그 고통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환경이 됐다 했을 때 뿌듯한 감정 같은 게 생기거든요. 근데 거꾸로 이제 못된 짓을 한번 해보면 그것도 재미가 쏠쏠한 거예요. 그것도 누군가를 한번 이렇게 그 못됐게 응징을 하거나 그러면 그것이 습관이 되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잘못된 부분의 어둠을 선택하다 보면 그 어둠이 또 다른 어둠으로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을 차단시켜야 돼요. 본인 스스로가 다 끊어버려서 절제할 수 있는. 그러니까 옛말에 처음은 별거 아닌 부분이지만 한두 번 하고 나면 길이 되는 거거든요. 아닌 부분은 처음부터 안 가야 돼. 근데 그냥 한 번 해보고 두 번 해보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그냥 그게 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 저 서산대사 같으신 분이 그런 말씀을 하시잖아요. 눈 덮인 길을 함부로 가지 마라. 너가 가는 그 길이 뒤에 오는 사람에겐 길이 된다 하듯이, 사람과 사람으로 그렇게 되지만 나도 그렇게 될 수 있다. 내 스스로가 부처님 가르침이 아닌 부분을 그냥 선택해서 가다 보면 그게 길이 돼요. 뻔뻔해지는 거죠, 나중에. 그래서 어둠에서 어둠으로 가는 부분들이 그런 부분일 수 있어요. 절에 열심히 잘 나오다가 한 번 안 가고 나면 가기 싫잖아요. 그 습관이 무서운 거예요. 한 번 길을 내면 그 길을 끊임없이 다녀야만 제대로 된 습관이 되듯이, 오랫도록 부처님 이름조차 듣지 못하였나이다. 부처님 이름조차 듣지 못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겠어요? 여러분들은 선택받은 분들이라고 볼 수 있어요. 지금도 불교 국가가 아닌 나라가 얼마나 많아요. 그죠? 부처님 근처에도 못 간 사람들 많아요. 그러니까 그들은 세상 바깥에 나와가지고 불교가 뭔지 모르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경제적으로는 좀 여유 있게 사는지 몰라도 그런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들의 종교는 오직 한 종교밖에 못 봤으니까. 근데 우리는 지금 얼마나 선택되어진 환경 속에 살고 있어요. 왜? 대한민국은 종교 백화점 속에 살고 있으니까. 얼마나 많은 종교가 있어. 믿고 싶은 거 다 믿을 수 있어요. 우리는 수입을 참 좋아하는 나라예요. 네? 별게 다 많잖아요. 그 많은 종교가 난무하는데 어쨌든 간에 지금도 업이 두터운 사람들은 부처님 이름조차 듣지 못해. 우리는 부처님한테 모든 걸 다 바칠 수 있고 그 가르침대로 살겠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강한 신심을 가지고 앉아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다. 그것도 어떤 사람들이 중생의 업이 두터운 사람들은 이름조차 듣지 못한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구인사 옆에 살고 있으면서도 거기는 아예 갈 데가 못 된다고 지금도 안 오는 사람 많아. 어떤 사람들은 구인사가 좋아서 재산 팔아가지고 구인사 인근으로 이사와 사는 사람도 많아요. 그 사람들 때문에 그 구인사 인근에 지금 땅값이 많이 올랐어. 그것도 꼭 왜 보면 살았을 때와 산다고 생각해야지 죽으면 글로 온다는 게 그것도 잘못된 생각이야. 의식이 살아있을 때 부처님 가까이 가야 되는 거지. 의식이 죽어가지고 가서 뭐 할 건데요? 나이 들면 온대요. 조금 더 젊었을 때 와서 기도해야지. 근데 그곳에 가 살면 얼마나 좋을까마는 그렇게 쉬운 부분은 아니다. 난 꼭 거기에서 살으라는 얘기를 하는 건 아니야, 지금.
중요한 부분은 그곳에 가는 부분이 신선노로 말아가지 말고 내 마음 닦으러 가야 되는 거지. 그 곁에 가서 산다고 무조건 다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 곁에서 어머니 배 바깥에 나와서 지금까지 사는 사람도 부처님이 안 보이는 사람이 있는데, 여 멀리 지금 있는데도 불구하고 부처님 떠올리면 가슴이 뭉클뭉클 해지도록 그 간절한 마음으로 다가서는 사람도 많이 계시잖아요. 그게 중요한 거라는 거죠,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부처님께서 가장 높고 안온한 무의 도를 얻으셨으니 저와 하늘과 사람이 가장 큰 이로움을 얻게 되겠나이다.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무상정등 정각을 이뤘으면 부처님만 좋아야 되는데 여기서 뭐라 그랬어요? 저희와 하늘과 사람이 가장 큰 이로움을 얻겠나이다. 부처님이 깨달았으면 누가 이로워요? 중생이 이로운 거예요. 왜? 부처는 중생을 위하니까. 우리는 수행을 하는 부분이 나만을 위해서 나의 이익을 얻기 위해서 하지만 부처님이 깨달으면 부처가 부처가 되는 것은 중생을 부처되게 하기 위해서. 부처님의 지혜는 당신만을 위한 지혜가 아니야. 모두를 위한 지혜. 그래서 여기서 딱 그러잖아요. 저희와 하늘과 모든 사람이 가장 큰 이로움을 얻게 되겠나이다. 이런 까닭으로 다 머리를 조아려. 왜? 부처님이 지혜로서 중생이 이로우니까 엎드려 절을 하는 거지. 왜 절을 해? 그래서 머리를 조아린다는 얘기가 뭐예요? 절을 한다는 얘기잖아요. 오체투지를 한다는 얘기잖아요. 무상존께 목숨 다 바쳐 귀의하게 있나이다. 이게 뭐 지심귀명례 한다네. 목숨을 다 바쳐 귀의한다. 여러분들이 그 아침 예불을 할 때나 저녁 예불을 할 때 지심귀명례 하죠? 어? 지심귀명례라는 자체가 바로 그 뜻이에요. 내가 목숨을 다 바쳐서 귀의한다는 얘기예요. 귀의한다는 얘기는 뭐야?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겠다는 얘기잖아요. 목숨이 살아있는 동안 난 부처님의 진리를 따르겠다. 요거 배신하지 말아야지. 아침에도 지심귀명례, 저녁에도 지심귀명례를 해놓고 조금만 생각이 바뀌면 내가 당신 언제 봤냐 그러면 그건 지심귀명례 아니잖아요. 에?
실상유법련화경.